마음에 따르지 말고 마음의 주인이 되라. 내 삶에 성이 차지 않을 때 나는 입을 다뭅니다. 밖으로 향했던 관심과 시선을 안으로 돌립니다. 묵은 밭을 일구듯이 내 속들을 다시 경작합니다. 벽을 향해 허리를 곧추 세우고 묵묵히 앉아있으면 마음이 참 편안합니다. 마음의 바다에 부침하는 사물들을 지켜보면서 스스로를 텅텅 비워버려야 새로운 메아리가 울려옵니다. 안으로 시선을 돌리면 모든 것이 하나로 이어져 있음을 확인하게 됩니다. 그래서 그 하나의 세계에 마음을 쓰고 그것을 두둔하게 되지요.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 마음에 매인 것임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. 내 마음이 천당도 만들고 지옥도 만듭니다. 우리 마음이 우리들의 삶을 풍성하게 할 수도 있고 가난하게 할 수도 있습니다. 순간순간 사는 일이 즐거움일 수도 있고 견디기 어려운 고통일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를 주재하는 것은 그 어떤 외부적인 존재가 아니라 바로 우리 마음입니다. 그 마음이 불안정하면 모든 것이 불안정해지고 맙니다. 내가 하는 일도 일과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래서 옛 성인들은 말하기를 마음에 따르지 말고 마음의 주인이 되라고 한 것입니다. 사람은 홀로일 수밖에 없는 개별적인 존재입니다. 그러나 다른 한편 어울려 살지 않을 수 없는 사회적인 존재이기도 하지요. 서로가 기대고 의지하면서 얽혀 있습니다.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면서 살아가는 서로서로의 이웃입니다.